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예술 관련 책들과 그리고 무라카미 하루키가 이번에는 무라카미T 에세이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소개해드릴 책은요, 내가 사랑한 화가들, 정우철 작가님 책이세요. 이분 유명한 스타 도슨트라 그러시죠. EBS에서 미술 관련 강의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분이 왜 도슨트가 되었는지, 어머님이 화가이기도 하셨지만 여기 소개하는 작가들 덕분이기도 하다고 말씀하시면서 요 자신이 굉장히 좋아하는 작가들에 대한 내용들이 담겨 있어요. 주로 유명한 화가들이라서 읽는데도 크게 부담이 없으실 거고, 그리고 내용 자체가 굉장히 재밌고 쉽게 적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익숙하게 봤던 그림들이고요. 그래서 재밌게 봤거든요. 첫 번째 화가는 그 마르크 샤갈, 모이세 샤갈이라고 해서 원래 모세죠. 여기에는 이렇게 사인이 있어요. <laughs> 귀엽죠? 그러면서 이제 마르크 샤갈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요. 마르크 샤갈의 이제 생애, 그리고 러시아의 게토에서 살았거든요. 게토는 이제 유대인들을 모아놓은 그 곳인데요. 요렇게 그림 속에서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들이 담겨 있다는 것, 이런 설명 같은 것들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렇게 프랑스에 가서 공부하면서도 혹은 그림을 그리면서도 항상 고향을 잊지 않는 것들, 그리고 프랑스에 가서 에펠탑을 그리면서 하늘을 왜 삼색기로 그렸는지, 그리고 여기 고양이 <laughs> 너무 귀엽죠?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그 푸른 모습의 남자가 나오는데 아마 샤갈일 거예요. 여기 손에 보면 하트가 있거든요. 이 벨라에 대한 사랑, 이렇게 작은 장치들, 그리고 어떤 왜 이런 색깔을 사용했는지, 그 화가가 이 그림을 그릴 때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설명해 주셔서 그림에 대한 이해도를 굉장히 높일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래서 사랑을 그린 화가 하면서 나오고요. 그리고 색채를 해방했다 그러죠. 그 마티스인데요. 저는 이 그림 보면서 맨날 웃었거든요. 그 아내를 그렸는데 아내가 굉장히 화를 내지 않을까 싶어서 <laughs> 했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눈에 보이는 색이 아니라 감정의 색을 칠한 거죠. 이런 식으로 그림에 대한 설명들을 굉장히 잘해주세요. 그러면서 모딜리아니, 프리다 칼로, 로트레크, 콜비츠, 고갱, 베르나르 뷔페, 에곤 실레, 클림프, 알폰소 모아, 굉장히 많은 작가들을 소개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모딜리아니의 마지막 여인이자 아내죠. 잔. 처음에 잔을 만나서 초상화를 그렸을 때 눈동자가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왜냐고 물었더니 영혼을 알아야 눈동자를 그릴 수 있다고. 그래서 나중에 잔을 그릴 때 이렇게 눈동자를 그립니다. 그래서 잔이 굉장히 좋아했다 그러죠. 요거는 본인의 자화상이에요. 불운한 결말을 맞이했지만 그림들은 너무 아름답죠. 그리고 또 알폰소 무아는 타로 그림으로도 유명하고 지금도 광고나 상업 미술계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 분이시죠.
그리고 프리다 칼로 같은 경우는 자신의 고통, 아픔 너무 끔찍했죠. 육체적 고통뿐만 아니라 정신적 고통도 대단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그림으로 그리셨는데 저는 이걸 좋아해요. 이렇게 머리카락을 잘라버렸죠. 디에고랑 헤어지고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어하면서. 그리고 클림트 그림도 설명이 되어 있고요. 저는 로트레크 그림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처음에는 드가가 좀 싫어했다 그래요. 자기 그림하고 너무 닮아서. 그런데 로트레크는 결국 이제 자기만의 그림을 찾아가는데 로트레크는 엄청난 귀족의 아들이지만 근친상간으로 인해서 유전적 질환이 있었어요. 그래서 난쟁이라고 불렸는데요. 자신을 비웃는 세상에 대해서 자신의 신체를 먼저 유머화하면서 이겨냈는데요. 이겨낸 건 아니죠. 그냥 자기 방어 같은 것. 그래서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 인간은 추하지만 인생은 아름답다라고 했어요. 다른 사람들이 말하면 무미건조하겠지만 이분이 말씀하셔서 되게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이분은 무희나 매춘부 같은 아주 낮은 계급의 사람들과 굉장히 친했고 그들과 같이 살았어요. 그러면서 그분들의 삶을 그림으로 그렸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로트레크가 이제 매춘부나 무희들을 그렸다고 해서 그 화집이 굉장히 많이 팔렸다고 해요. 첫날에. 근데 둘째 날부터는 아무도 사지 않았대요. 그러니까 그분들을 그릴 때 로트레크는 저급한 호기심, 천박함 이런 것들이 아니라 실제로 그분들의 삶의 모습을 그린 거죠. 침대에서 잠들어 있는 모습이라던가 빨래하는 모습, 쉬는 모습 이런 것들. 그러니까 대중이 원한 게 아니었던 <laughs> 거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케테 콜비츠도 나오고요. 그리고 고갱 이야기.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베르나르 뷔페라고 있어요. 자코메티 그림같이 생겼죠. 물감도 없었고요. 재료도 없었고. 그런데 이제 1차, 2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전쟁 뒤에 황량함, 허무함, 씁쓸함 이런 것들이 그림에 이렇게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죽음, 이런 것들. 그래서 베르나르 뷔페 여기 해골 그림 여기 보이시죠? 그런데 저는 사실 베르나르 뷔페 광대 시리즈를 좋아하는데 여기는 이제 담겨 있진 않더라고요. 혹시 관심 있으시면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나희덕 시인님 아시죠? 이분이 이제 예술의 주름들이라는 책을 내셨어요. 나희덕 작가님은 시인으로도 워낙 유명하신데 특히 이중섭 작가님이 제주도에 피난 가셨었잖아요. 그래서 이중섭 작가님이 제주도에서 사셨던 곳, 그리고 이중섭 작가님이 제주도에서 그렸던 그림들, 그런 것들을 토대로 섭섭이 보이는 방이라는 시를 쓰시기도 하셨어요. 그래서 나희덕 작가님이 예술의 주름들을 해서 다양한 예술 작가들, 그리고 거기서 사유하는 철학적인 깊은 물음들이라던가 글들을 굉장히 워낙 글을 잘 쓰시니까요. 그래서 바르다라 해가지고요. 이 바르다 작가 여기 벽의 반대말은 해변이에요 하면서 아네스 바르다 작가를 시작으로 해서요. 그 황윤 작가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의 로드킬이라던가 혹은 여기 보면 토마스 사라세노의 행성과 거미라고 해서요. 이렇게 행성들을 설치예술 이렇게 뒤에 보면은요. 의자와 거미줄을 연결한 시오타 치하루 작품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런 걸 보면은 그 웹도 생각나고요. 그리고 인도의 그 인드라의 그물이라고 세상은 모두 그물로 연결돼 있다 하거든요. 그런 것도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우리가 낯선 분들, 그러니까 사카모토의 음악 예술이라던가 꿰매기 예술이라던가 그리고 아까 말한 로드킬 황윤 작품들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스스로 이제 자신이 자신을 그린 예를 들면 파울라 모데르 존 베커라던가 로랑생 그리고 케테 콜비츠 이런 분들도 이제 설명이 되거든요. 케테 콜비츠 같은 경우는 아까 요 책에도 나오는 분인데 노동자와 그리고 가장 사회적 약자들 편에 쓰셨어요. 그래서 항상 판화로 그림을 작품을 한 이유도 그거죠. 이렇게 많이 보여드리려고, 가격 비싼 예술이 아니라. 그런데 이분이 1차 대전 때는 아들을 잃고 2차 대전 때는 손자를 잃어요. 그러면서 반전의 이미지가 강한 그림들을, 판화들을, 작품을 이제 하기 시작하시거든요. 그래서 6월 되면 우리나라에는 굉장히 좀 많이 회자되는 작가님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자식을 감싸고 있는 어머니, 전쟁은 그만이라던가 그런 류의 그림들을 굉장히 많이 그리시고 이렇게 조각도 있고요. 여기 정윤철 작가님 아까에도 케테 콜비츠 작가가 나오거든요. 여기는 이제 그림이 조금 더 많이 나와요. 전쟁은 그만이라던가. 저는 되게 슬펐던 게 이거예요. 이렇게 온몸으로 울고 있죠, 부모님이. 네, 케테 콜비츠 부부의 모습이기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전쟁이 끝난 후에 제 아이들이 이런 모습. 전쟁은 정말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고야, 어둠을 끄집어냈죠. 그러니까 어둠의 시기라고 해서 고야가 원래 귀족이나 왕족 그림도 많이 그리고요. 알바 부인이나 이런 분들 많이 그렸는데 말년에 그 검은 그림이라고 해서 막 어둠을 끄집어냈거든요. 그리고 자코메티 같은 경우 예를 들면 본질만을 남겼죠. 그리고 검은 눈물을 막 토해내듯이 캔버스에 막 시커멓게 칠하신 분이 계세요. 윤형근 작가님이라고. 그분들도 모두 그 시대의 아픔 같은 거죠. 그리고 장민숙 작가님이라고 해서요. 이 그림 너무 좋더라고요. 각각의 집과 창문들을 그리신 분이에요. 이런 것들. 그래서 우리가 잘 모르는 것들, 그리고 공감각적 예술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악이 언어가 예술이 되는 것, 그리고 행위 예술, 그리고 공간 예술이라든가 이런 것들 굉장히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재밌게 잘 읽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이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지은 작가님이에요. 사물들의 미술사라고 해가지고요. 의자, 액자 이렇게 시리즈로 내고 계신데 이거는 최신간은 아니에요. 반 정도 읽었는데요. 의자에 대한 내용들이에요. 아참, 아까 기억의 주름, 아 기억이래요. 예술의 주름들을 사면 이 책 표지 보이시죠? 똑같은 이렇게 엽서를 줍니다. 빌헤름 하메로스의 이름이 좀 어렵죠. 이분 작품이거든요. 대부분 이렇게 뒷모습이에요. 그래서 요걸 주고요. 그리고 이 책을 사면 짠, 의자 두 개를 줍니다. 의자. <laughs> 진짜 의자면 좋겠죠? 이렇게 주거든요. 예쁘죠? 요거는 글자가 잘 안 보여요. 치본백 의자. 그 다음에 이거는 리본백 의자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되게 재밌었던 부분이 스탈이라고 하는 의자예요. 아마 보시면 아, 이거라고 하실 거예요. 이렇게 중세의 교회 의자예요. 이렇게 굉장히 딱딱하고 네, 앉으면 다리 오히려 아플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스탈에 엉덩이 닿는 부분이 있죠. 이걸 접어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재밌는 코드가 숨어 있다고 해요. 되게 근엄하고 엄숙한 그 교회 의자에는 주로 이제 성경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새겨져 있는데요. 이 엉덩이 부분 받침대를 올리면 일상적인 사람들의 모습이 이렇게 조각이 돼 있다고 합니다. 좀 웃긴 것도 많이 있어요. 다리를 쩍 벌리는 광대라던가 방망이 들고 가는 사람이라던가. 근데 안타깝게 이런 스타일 의자 밑에 있던 것들을 많이 뗐다 그래요. 불경하다고 해서. 그래서 많이 남아있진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옥좌거든요. 임금님이 앉는 의자. 우리는 딱 떠오르잖아요. 근데 유럽은 딱 떠오르지는 않고 포근한 안락의자라던가 다양한 의자들이 있다 그래요. 그러면서 루이 14세의 의자는 이제 은이었다고, 나무에다가 은을 댄. 그러면서 루이 14세가 왜 은을 좋아했는가 이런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은은 그때 당시 화폐로 사용됐기 때문에 급한 경우에는 바로 화폐로 치환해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도 너무 재밌게 지금 읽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것도 조금 된 책인데 내 사랑 모드예요. 그림이 너무 예쁘죠? 모드 루이스라고 해서요. 왜 재작년이었나요? 미국 화가 모지스 할머니라고 기억나세요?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는데 캐나다의 모지스 할머니, 캐나다의 국민화가라고 하는 모드 루이스입니다. 이분도 민속화가고요. 한 번도 그림을 배워본 적이 없으세요. 그냥 어릴 때 엄마랑 그 크리스마스 카드를 팔기 위해서 대강 그림을 그렸는데 이분이 장애가 있어요. 거기다가 부모님이 돌아가시자 오빠가 모든 재산을 들고 얘를 버려요. 그래서 이모 집에서 더부살이를 하다가 한 남자랑 결혼하게 됩니다. 실제로 그 남자는 가정부를 구했거든요. 근데 이제 둘이 결혼을 하게 되죠.
그런데 너무 가난하고 작은 집이었대요. 그래서 그 집을 온통 색칠을 합니다. 쓰레받기에도 하고요. 스토브에도 하고. 그래서 집 자체가 마치 모드 루이스의 박물관 같은 느낌? 화실 같은 느낌? 그러면서 이렇게 검은 고양이, 흰 고양이 그리기를 좋아했거든요. 페인트로 버려진 나무 조각에다 그렸고요. 나중에 이제 사람들이 이 그림에 매료되어서 그림을 사러 오기도 하죠. 여기 이 글을 쓴 작가는요, 아버지가 모드 루이스 그림을 굉장히 좋아했대요. 근데 왜 좋아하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고흐나 이런 사람들의 그림을 보면서 모드 루이스의 그림에 이제 눈을 떴다고 해요. 그래서 모드 루이스에 대한 자료를 모아서 책으로 펴냈습니다. 그리고 작품들도 모아서 보관하려고 노력하고요. 이렇게 저는 내 사랑 모드를 영화로 먼저 만났거든요. 내 사랑이란 영화예요. 셀리 호킨스하고요. 맞나요? 이름이. <laughs> 그리고 에단 호크가 나오는 영화인데요. 그 캐나다의 황량한 그 바닷가와 그 모드 루이스의 그림들이 대비를 이루면서 영상도 너무 좋았고 그 영화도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재밌게 읽었습니다. 물론 그 남편이 너무 미화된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최근에 발매된 무라카미 티. 저는 제 20대 때는 거의 무라카미였거든요. 20대니까 거의 <laughs> 너무 오래전 일이죠. 그래서 저는 그 무라카미 하루키 신간이 나오면 거의 의리와 그리고 지나간 청춘에 대한 <laughs> 그리움으로 열심히 사는 편인데요. 이 책 또한 그런 마음으로 샀습니다. 무라카미 하루키가 잡지에 연재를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티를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신데 이분 자체가 원래 이렇게 정장이나 이런 걸 입지 않으세요. 그냥 바지에 티. 그래서 티가 많은데 하와이 호놀룰루에서 산 티, 중고 매장에서 산 티, 그리고 마라톤에서 받은 티, 그리고 서점이나 이런 데서 받은 티, 그 다음에 밴드 공연 갔다가 받은 티, 이런 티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티에 대한 사연이라던가 소개글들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나름의 철학이 있다고 하시거든요. 가격이 너무 비싸면 안 되고 이런 것들. 그래서 저는 부담 없이 재밌게 읽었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두부로도 엄청 긴 얘기를 하시는 분이니까요. 그냥 부담 없이 읽을만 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예술 관련 책, 그리고 무라카미 하루키의 티입니다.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굉장히 재밌었고요. 관심 있으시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엽서도 받을 수 있고요. 이렇게입니다. <laughs> 그럼 안녕.